우리 싹 버릴래? 짜자자잔. 제 그림체를 만들고 싶은 게 올해 꿈입니다. 거미로 변한 기절대. 이것조차 괴물이잖아.
안녕, 쫑쫑이. 어이히히. 귀여워.
오늘은 3년 전에 만든 귀멸의 칼날 종이 인형이랑 최근에 만든 종이 인형 보여드릴게요.
야냐.
자, 세월의 풍파를 맞은 <laughs> 종이 인형 한번 볼까요? 열어볼게요.
이거 볼게요.
하나씩 소개해 주시겠어요?
이거로. 이거로.
아, 그럼 얘는 옷만 사라졌구나.
응. 세 개가 합쳐져 있어서 말하기가 어려워. 카마도, 카나오,
카마도 카나오 거미 언니. 이거 제일 웃기거든요, 지금.
카마도, 카나오, 아오이.
렌고쿠 무이치로. 이 얼굴은 마카도?
마키마? 마?
마키모? 마코모! 이거 옷은 누구 옷이더라?
이거로. 엘리멘탈.
아주 마코모가 섹시한. 우리 싹 버릴래?
뭔 소리야? 사람 소리지. 안에를 안 보여주면 돼. 바람만 안.
절대 보지마! 요겁니다. 짜자자잔.
<laughs> 왜 전에 한 것보다 더 많은 것 같지?
전에 거 너무 잃어버려가지고 하나씩.
몰래 버렸잖아. 거짓말하고 버렸어.
아니, 어딘가 다 있어. 잃어버려서 그렇지. 하나씩 보여보자.
저번에 쓰레기 봉투에 있었어. 제가 처음으로 남자 근육을 표현했어요.
그림체도 많이 좋아졌고 이제는 지금 라인펜으로 다 그려서 번짐도 하나도 없어.
그리고 내가 색깔을 이렇게 많이 섞어. 지금 파란색, 검은색, 남색, 회색.
이거 무슨 색을 섞은 거죠? 칼 하나 잃어버렸어요?
쓰레기 봉투 있던데요? 왜 계속 조금씩 버리...
이거 아까 카나오.
도마랑 싸우다가 눈 다쳤고요.
이런 표현 잘했네. 러플한 표현.
아파.
그리고 요새는 이렇게 테두리 두껍게 자른 게 좋아?
이땐 이 나비가 있어서 그랬어.
아, 눈 이렇게 하니까 눈 간 거 잘 느껴진다. 근데 눈.
어디로 갔어? 이거 해외여행 갔어?
근데 왜 요새는 이렇게 옷 입혔다 벗겼다로 안 하는 거야?
귀찮아.
<laughs> 저는 탄지로를 제가 맡았는데요. 남자는 보통 제가 그리게 되고 예쁜 애는 뿅뿅이 그리거든요. 원본 비슷하게 그려봤어요. 조금 나만의 그림체를 그리고 싶은데 이렇게 뿅뿅이는 뿅뿅이만의 그림체가 있는데 저는 그게 없거든요. 나는 그림체가 없어서 그냥 따라 그리기밖에 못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 그림체를 만들고 싶은 게 올해 꿈입니다.
사랑해요.
무기? 무기 안 그렸네?
무기 있어. 있는데 잃어버렸어.
아, 있었나? 잃어버렸어.
잃어버렸다는 버렸다는 뜻.
자기소개 하실 분?
뭔데?
얘가 이름이 바키.
어.
그림체 여기 파 같은 머리카락. <laughs> 그리고 여기 이 신발 너무 잘 표현했다. 높은 거. 저 뿅뿅이는 못생긴 거 좀 잘 안 만들려 하기 때문에 규타로도 어쩔 수 없이 제가 만들었고요. 최대한 말랐게 표현해봤고 무기.
맞았다잉.
자, 무기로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보여주시겠어요?
<laughs>
<laughs> 고깃덩이 무기를 두 개 합쳐서
썩은 목이거든, 썩은.
이렇게 하면 목베기가 돼.
해외여행 준비가 돼.
해외여행 가더라고요.
네, 동생보다 어린 언니입니다. 끝. 언니가 없으니까 언니 역할을 시킨 거야.
잘 그렸다.
미안한데, 요렇게야.
아, 그래?
거미로 변한 기절대. 너무 불쌍해요. 나 이거 보면. 나는 여기 주들 말고 희생되고.
나 근데 렌고쿠가 제일 슬프던데.
아, 그래? 바선생? 잘 그렸고요. 이거는 갑자기 왜 이렇게 얇아? A4에 그렸더니 너무 얇게 치고 있네. <laughs> 도우마 몸매 너무 멋있지 않아?
울퉁불퉁하다? 울퉁불퉁하.
그리고 눈색 여러 가지를 했어야 되는데 너무 이 구역이 좁아서 이렇게밖에 못했고. 아, 그래서 뭐 이렇게 하고 노는 건데요. 이렇게 9버전이랑 신버전인데 호환되는 게 있을까?
호환이 뭐야?
같이 이렇게 옷을 갈아입힐 수 있는 거?
없지?
없네? <gasps> 아니, 안 그래도 불쌍한 귀칼 요원을 이렇게 만들어버리자고? 이거 내가 그림체가 없어서 만들어본 건데 이거를 뿅뿅이가 정말 싫어하거든요? 이거 만들면서 싸워가지고 지금도 삐져가지고 저 방에 문 쾅 닫고 가버리는데. 머리 이것조차 괴물이잖아. 팔이 4개. 다음엔 어떤 종이인형 만들고 싶어?
아, 체인소.
체인소맨! 다음번에 그럼 체인소맨이나 주토피아 종이 인형으로 올게요.
오지 못할 것 같아.
오진 못하고 나타날게요.
나타나지 못해.
그러면 등장할게요.
등장. 아, 등장 못할 것 같아.
그럼.